오랜만에 교복 입으니까 느낌 이상하지 않냐?
나 근데 사실 아무 생각이 없어. 왜냐면
나도 드라마 때 하도 교복 <laughs> 입어가지고.
아, 그러네. 아니, 우리 둘이 고등학교를 같이 다녔으면 중간에 찢어졌을까 우리 둘이?
너랑 나랑? 고등학교를 같이 다녔다고?
신기하긴 했겠다. 근데 더 뭔가 좀 다양한 그런 것들이 있었을 것 같아.
원래 학창 시절 그게 좀 약간 더 기대가 되는.
맞아, 맞아. 딱 고등학교 때 정도로만 돌아갔으면 좋겠어. 이거 한번 써볼래?
그때 했던 거?
2011년도?
11년. 뭐야?
고장났냐?
아니, 네, 자기소개요? 네, 자기소개하겠습니다.
아, 보지 마.
네, 저는 오늘 전학 온 학생이고요. 광주에서 왔습니다. 이름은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꿈은
쟤 뭔 컨셉이냐? 몰라, 나도 몰라. 쉽지 않네.
네, 저 아이돌이 되고 싶어가지고 서울에 올라오게 됐습니다. 한 15군데 정도에서 오라고 했는데 제가 거절했고요. 더 좋은 곳으로 가기 위해서 자기개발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요.
선생님 아직 안 오셨는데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계시는구나.
안녕.
네, 저는 인싸고등학교 3학년 13반 13번 이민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고등학교 다니는 3학년 최영원이라고 합니다.
야, 철수야, 제 이름 뭐냐? 야, 재영원.
미안한데 성 빼고 불러줄래? 성 빼고 불러줄래?
형원아, 이따가 아이돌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는지 좀 말해줘. 지식인에는 오디션을 받은데 나 무조건 될 거지.
너도 아이돌 되고 싶은 거야?
너 뭐 아이돌이야?
아니, 아이돌은 아니고 아이돌이 되고 싶어서 올라왔지, 서울에.
너 뭐 오디션 뭐 13번?
오라고 한 데가 13군데.
그거 어디서 보는데?
그거 인터넷에 치면 다 나오는데.
아, 근데 대체 인터넷 요금 많이 나가는데 이거? 네이트로 봐야 되는데.
그래서 그거 핸드폰으로 하면 안 되고 컴퓨터로.
아, 그래. 내 거 햅틱이거든.
아, 햅틱! 나도 햅틱인데?
너 햅틱 써?
나 햅틱.
아, 나도.
햅틱 원.
야, 너도 그럼 나 어차피 동아리 회장이거든? 너도 우리 동아리 될래? 영화감상부.
영화감상부? 나도 광주에서 영화감상부 하다가 올라왔어.
좋아해? 철수랑도 인사해.
철수도 같은 동아리야.
철수.
아, 너는 무슨 동아리야? 아, 얘는 축구부, 축구.
미니? 아, 최민희. 그 뭐 어쨌든 좀 유명하니까 책이라도 좀 갖고 있어. 저기 어차피 선생님도 오시고 하면은 나는 이거 보면 돼 어차피.
이 편 나 아직 안 봐.
이따 보여줄까?
네. 지금 나 50화까지 봐가지고. 어디서 구했어 이거? 1교시가 영어.
역시 영어쌤. 야, 형목쌤이거든? 완전.
이름 되게 괜찮아 보이는데. 근데 여기 이 학교는 책상에 낙서가 하나도 없다.
그저께 지었대.
아, 그럼 너도 전학 온 지 이틀 됐구나.
저거 다른 생각했어. 민수야 조용히 하라고. 아, 민수 왜 이렇게
저 친구 이름 뭐지?
시끄러워? 저기. 저는 완전 다 친하죠. 완전 다 친하고 저 다 좋아해요, 친구들이. 저요? 너 영어 좀 치냐?
나 영어 좀. 근데 이게 난 좀 수학을 좀.
그럼 내가 네. Attention! Bow! Bow! 아, 이 bow가 이거. Attention! Bow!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저는 오늘 전학 와가지고 책이 없습니다. 네. 아, 같이 보라고요. 네. 민철아, 책 좀 같이 보자.
착한이랑 아몰로 브이콘
나 적어줘.
기다려봐, 하나 더 있어. 꾀돌이 꾀돌이 주라.
꾀돌이, 꾀돌이.
이거 근데 수업 시간에 먹기 난이도 되게 높아.
내가 알려줄게.
죄송합니다. 오. 네, 빨리 먹겠습니다. 네. 아. <clears throat> 이거 아니구나. In basketball, tall players has an advantage.
저거 착하니 좀 줄래?
저 걸리면 진짜 혼나. 교무실 가야 돼.
괜찮아, 내가 해줄게. 그걸 그렇게 주면 어떡해? <laughs>
나가래.
아, 네. 다시 앉으래. 야, 뭐 쓰신다. 지금 나 지금.
첫날부터 제대로 찍힌 것 같은데?
너 내가 봤을 때 쉽지 않아. 아, 발 아파. 아, 먹지 마.
아,
민철아.
나도 나눠 먹어 좀.
너네 그럼 이거 먹어.
<laughs> 먹을래? 아, 그래.
야, 좋았다. 야구부.
아, 야구.
영인이. 아, 영인이는 근데 1년 꿇어가지고 형인데 우리 친구처럼 지내.
아, 형. 아, 그러면
알지? 우리 때는 그런 거 많았던 거. 아니.
나도 빠른이야.
3이야, 4야, 5야?
나 사. 빠른 사야. 아, 근데 괜찮아. 나는 다 족보를 정리하고 와가지고 내 친구들은 다 3이야.
아, 그래? 너 93 친구지, 다?
나보다 빨리 태어나도 동생이야. 사들은.
내가 좀 늦게 이번 연도 들어서 아이돌 되고 싶어졌단 말이야. 근데 내가 사실 춤은 아예 출 줄 몰라가지고. 응원부였거든, 내가. 응원부만 출 수 있어. 꿈꾸게 사랑하는 순간 속에서 이것만 할 줄 알아. 춤은 잘 못 춰가지고.
약간 순수해 보였어요. 약간 아이돌에 대해서 잘 뭔가 잘 모르는 느낌?
잠깐만. 쟤 이름 뭐지? 형수야! 형수가 우리 그 급식 저기 다 외우고 있어. 형수가. 형수야! 형수야! 오늘 급식 뭐야? 얘기해줘. 형수야!
형수가 여기가 빨개, 얼굴이 여기가 여기만 가운데만 빨개. 왜?
친구한테 왜 그래? 오늘 야, 오늘 잠깐만. 야, 오늘 수요일이지?
아, 잔반 없는 날이야?
잔반 없는 날. 오늘 소세지 야채 볶음에 너 가야지. 스파게티. 이쪽에 면, 이쪽에 저기 스프 받은 다음에 이렇게 적셔서 먹어야 돼.
원래 그런 날 핫도그 나오지 않아? 핫도그 하나?
핫도그 오늘 나와.
카레 아니어서 다행이다. 가끔 수요일날 카레가 나오더라고.
아, 근데 오늘 피클 나와.
짜장이랑.
피클 나와. 너 피클 먹어. 나 피클 안 먹어.
난 피클 먹어. 내가 먹어줄게.
그래?
대신 짜장이랑 카레 나온 날 너가 먹어줘.
그래.
오케이.
급식 잠깐만. 급식 바로 친다. 자, 2, 1. 소야랑 형 스파게티 안 나왔는데? 아, 형석이 어떻게 때가 있네?
홍석이 아까 좀 줄 길던데?
아, 진짜?
아, 나 수저를 안 가져왔는데.
우리 학교 저기 수저 셀프인데?
아, 숟가락?
너 숟가락 먹어. 그럼 내가 주인인데 내가 숟가락 쓸 수는 없잖아.
그거 그치. 이거 너 먹을래?
그래? 오케이.
잘 나온다 여기는.
지대 좋다, 지대. 완전 뽀대난다. 두 개 완전 뽀대나지.
<laughs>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입니다.
친구들아 맛있게 얌얌.
냠. 아, 이 동네도 하는구나.
다 해, 이거는. 국룰이지. 야, 너 이거 봤어? 천생연분? 아, 너 봤구나, 여기도. 아.
찾아볼 수가 없어가지고 재방송할 때까지 맨날 기다리잖아.
그거 UCC 하는데 보면은 다들 다 그 재업로드 해놨어.
나 사실 UCC 찍었어.
저기 중학생 때인가? 초등학교 때 태미 찍었어?
텔미 찍었지.
나도 태미 찍었어.
그때가 첫 시작이었어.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어. 어쩌면 좋아. 아, 너 맞네.
난 춤 전공이니까. 이따가 춤 알려준다 그랬잖아.
그래, 그러니까. 야, 나 어제 설레서 못 잤잖아. <laughs> 너 이거 아냐고.
알지, 알지.
아니, 저번 주에 김종국 님이 윤은혜님 그 귀 딱 막으면서 딱 하면서 당연하지. 하는데, 와, 나 진짜. 김종국님 나중에 UCC 크게 하나 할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딱 그 컨텐츠가 딱 떠올라.
운동 같은 거 몸 좋으시잖아. UCC 컨텐츠 한다니까 나중에. 야, 언니는 찾았냐 근데?
언니 아직 못 찾았어.
언니 못 찾았어?
언니 못 찾았어.
아니, 대길이가 빨리 언니는 찾아야 되는데. 계속 오잖아, 언니야 하면서. 아, 나 진짜 너무 답답해. 빨리 찾아야 되는데.
그니까.
아, 요즘 저거 나왔어. 갤럭시 3.
갤럭시 3?
완전 최신판이야.
아, 나는
근데 앞으로 가면은 진짜 막 갤럭시 나중에 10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농담도.
야, 설마.
왜 뭐 카메라도 한 3개 달렸다고 하자.
야, 진짜 웃긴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럴 수도 있어. 나중에 아이팟으로 전화하고 이런다니까, 나중에는. 진짜 뭐 하는.
<laughs> 너 그냥 과학자의 아이돌 하지 말고.
야, 수저 줘야지.
아, 맞다, 수저.
저 혼자 가냐?
네. 네네.
에? 뭐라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친구들이랑 좀 어색할 수 있겠지만 편하게 생각하고 잘 그려보라고 하십니다.
저는 좀, 네, 자유롭게 그냥 얘기도 하면서 상대방의 얼굴을 그려보래.
벌써 시작했어?
그냥 하는 거지.
<laughs>
아니, 되게 잘 나오고 있어. 만약에 우리 아이돌 되면 그룹명 생각해 놓은 거 있어?
약간 강렬했으면 좋겠어.
야, 몬스타엑스 어떠냐? <laughs>
<laughs> 야, 그게 이름이야?
에이.
몬스터면 몬스터지, 몬스타는 뭐야?
그니까.
X는 뭐야? 야, 이름이 X다, 야. 아유.
그거 저는 좋은데요? 그 약간 웃기잖아요. 좀 몬스타엑스 웃기잖아요. <laughs> 막 인사 이렇게 후 막 이렇게. <laughs> 에이, 장난입니다. 죄송해요. 예, 농담이에요, 농담.
너는 데뷔 언제쯤 하고 싶어?
글쎄, 나 한 15년도? 막 내가 만약에 센 그룹을 하잖아? 그러면은 데뷔곡을 아낀다. 아니면 뭐 웃기게 가든지 무단침입 이렇게.
<laughs>
<laughs> 너무 웃기지?
무단침입이 뭐야?
가요계 무단침입!
뭘 무단침입을 해?
진짜 웃기잖아.
에이.
막 약간 그런 거. 러브 킬러 막 이런 거. <laughs>
그거 더 자극적으로 그냥 뭐 쏴버리지.
뭘 어디?
슛 아웃 막 이런 거.
오호!
슛 아웃 막 이렇게 쏴버리는 거야.
나쁘지 않은데 그거는? 아, 내가 이상한 건가?
자극적이니까 난 그런 거 해보고 싶단 말이야.
야, 근데 너 되게 어쨌든 나랑 꿈이 같으니까 비슷한 점이 많아서 좋다.
그러니까.
아니, 뭐 나중에 우리 졸업하고 바로 뭐 연습생 되는 건 아니니까 같이 살던지.
그치.
같이 살면서 연습하면 좋잖아.
그래, 꼭 좋은 일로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
그니까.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laughs> 너무 끔찍해요.
야, 너 사인 만들었어?
사인?
어, 그럼 여기다 사인해보자.
나 사인 아직 안 해봤는데.
대충 해줘. 별표 쳐. 너 지금 사인도 그렇잖아.
대충 해가지고 별표라니.
아, 잠깐, 딴 생각한다.
사인 한번 해볼까?
나 사인 하나 할까? 민혁.
형, 원.
이민혁.
그리고 뭐, 아까 뭐라고?
몬스타엑스. <laughs> 그거 쓸까?
<laughs> 이거 한번 써볼까? 아유.
쓸까 그냥?
스펠링이 T M O N S T A야 그러면?
R 붙여?
붙여?
붙이자.
그래, 붙여.
몬스탈로.
몬스타.
몬스타렉스. 네. 그래도 해외에서 쓰려면 R 발음 있어야 돼. 몬스터 몬스터.
몬스타. 몬스타.
너 그리고 봐봐. 보여줘. 하나, 둘, 셋.
야!
왜?
<laughs>
왜? 야, 너 사인 진짜 별로다. 뭐, 그냥 동그라미에다 그 별표했네?
아, 무슨 동그라미 이거 내 이름이야.
내가 봤을 때 바꿔야 돼, 너.
아, 내 이름이야.
바꿔야 돼.
형원. 원이야, 원이.
그러니까 바꿔야 된다고. 내가 봤을 때 사인 바꿔야 돼.
원이. 아, 그래?
어, 생각해봐.
그래, 또 생각해보고.
네. 띵동댕동. 땡동댕동.
수업 끝났어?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이거 나중에 저기 우리 팬들 주는 거다.
그래, 이제 또 데뷔하자.
그래, 데뷔하자. 야, 어차피 오늘 저기 뭐야, 오늘 너 CA 안 들었으니까. <laughs>
<laughs>
CA 안 들었잖아. 아, 여기 디테일 봐봐. 여기 잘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딱 잘 그렸네.
잠반 없나?
<laughs>
<laughs> 왜 그래? 만족스러워? 너잖아. 뭐야?
<laughs> 비슷하네.
그림체 비슷해. 어. 야, 그러면 어차피 너 집 일찍 가야 돼?
아니, 이렇게 뭐 여유 있어.
그 오늘 여기서 춤 좀 알려줄래?
그래, 그럼 내가 춤을 좀 기본기부터 해가지고 좀 알려줄게.
어. 기본기, 와, 떨린다. 기본기, 오케이.
아우, 시끄러. 알려줘.
<clears throat> 춤에 대해서는 조금 엄격해서 조금 예민해질 수 있어.
아, 진짜?
지금보다 훨씬 더 엄격해질 거야.
아, 오케이.
일단 춤의 기본.
기본.
기본이 뭐야?
팝핀. 이거 아닌가? 웨이브?
아이돌 되고 싶은 거 맞아? 기본은 리듬, 바운스야.
리듬 바운스.
앉을 때는 가슴을 넣어.
가슴도.
일어날 땐 가슴을 내밀어. 장난 아니야?
장난이 아니다, 진짜.
아, 엄격하다 했잖아.
아, 나 진지하게 하고 있어.
엄격하다 했잖아.
자, 진지하게.
자, 손을 올려.
물려.
앉을 땐 가슴을 넣어.
너.
다른 거 잘하지 않아? 아까 보니까 그림 잘 그리던 그림 그리면 안 되니?
아니, 그, 넣었잖아.
앉을 때 넣어.
어.
일어날 때 내밀어. 더 내밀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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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걸 반복하는 거야. 다른 거 해볼까?
딴 거 할까?
다른 거 해보자.
아, 딴 거, 딴 거 하자.
일단 다른 걸 해보자.
아, 멋있는 거 알려주면 안 돼?
멋있는 거.
급하게 써먹을 수 있는 거.
Poppin', poppin'?
우와!
Poppin'?
우와!
Poppin' 해봐.
우와! 4, 4, 4, 4, 4, 4, 4, 4.
아니, 응원단장 했잖아.
어?
응원단장 할 때 춤, 아까 춤 잘 추던데?
응원단장을
자, 팝핀의 기본.
기본.
기본 또 리듬이야. 하나, 둘.
하나, 둘.
그치? 하나, 둘. 자, 오른쪽, 왼쪽.
쭉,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치, 그치. 손도 이렇게 썼지? 이 여기 삼두라 그러잖아. 삼두.
3두? 3두.
이렇게 주는 거야, 이렇게. 처음에 잘 안 될 거야.
어, 안 된다. 와.
이거를 같이 가. 아까 하나, 둘, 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거 내가 나중에 확인할까 봐 무서워.
아, 그 우리 비 선배님.
<gasps> 비서민!
비 선배님 춤을 배워보자.
월드스타?
골반을 잘 쓰니까 골반 한번 써보자.
어. 아, 좋다. 알려줘, 알려줘.
자, 앉아!
앉아, 앉아.
앉았지? 자, 여기서부터 동그랗게 그려줘.
똥꼬? 똥꼬라고?
<laughs> 동그랗게 그려줘.
아, 동그랗게, 어.
동그랗게 그려서 오른발로 무릎을 탁 쳐줘.
자.
그치? 또 반대로 빡! 그치? 골반 써봐. 골반 써서 해봐. 아이, 그치? 그렇지.
아, 나 좀 재밌다.
찾았다, 찾았다.
아, 참.
너의 그 찾았다. 여기서 손만 막아주는 거야.
어. 막아줘?
방패처럼 막아줘. 자, 거기서 골반 방금 했던 거. 자, 다시 반대로. 자.
이야.
그럼 우리가 마지막으로 딱 한 번 하고 바로 갈까?
그래, 그래.
<laughs> 아빠 그거 우리 그거 찍어야지.
아,
그거 드림하이 노래 나올 거 그거 찍어야지.
그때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clears throat> 형원아, 드디어 너가 꿈꿔왔던 아이돌이 되었구나. 연습하던 그런 거 잊지 말고 세계적인 스타가 돼보렴. 그리고 아까 민혁이랑 얘기한 그 빌보드 거기에 꼭 이렇게 이름을 올리는 가수가 됐으면 좋겠다. <laughs>
안녕 민혁이 형, 잘 지내고 계시죠? 저는 이제 꿈을 꾸지만 형은 꿈을 이룬 상태겠죠? 그리고 그때 형에게는 또 다른 꿈이 있겠죠? 그리고 저는 형의 언제나 모든 꿈들을 응원할 테니까요. 기죽지 마시고 언제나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끝났어요? 출연료도 있어요, 이거?
출연료가 근데 학교한테 주는 거예요.
와, 진짜 다 해먹네.
선생님한테 선생님이랑 얘기해 보시면.
네? 선생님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계속 찍어요?
야.
잠깐만. 어우, 야, 시간이 형 머리 아파.
<coughs>
어우, 야, 근데 왜 이렇게 창피하지?
아, 나도 그래.
뭔가 느낌이 그래.
아, 근데 재밌다.
야, 이거 좋다. 신기하다.
밖에서.
야, 이거 잘 갖고 있어라.
그러니까.
또 써먹자. 안주머니 넣고. 밥 먹으러 갈래?
배고프다. 가자.
뭐 먹을래?
어?
치킨?
국밥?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갑자기 생각난 건데.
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아, 인싸 오빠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오, 웬일이야?
아스트로 했어?
너무 정확했어.
정확히 했어?
됐어. 없던 일로 해.
자.
자, 오늘의 문제는 어떤 퀴즈가 준비가 돼 있나요?
예?
오늘 게임은 우참 챌린지.
<clears throat> 나 진짜 너무 잘하는데.
나 진짜 못해. 너 뭘로 할래? 또 리코더 내가 해야지. 또.
아, 너 리코더 잘하잖아.
네. 너무 만만하게 생각했네요, 그죠?
아,
저희가 준비를 잘 못했네요.
네.
왜냐면 저희가 또 짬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저희 저런 걸로 웃겠어요?
저 짠이나 이거 있죠? 이거는 진짜로 한 47번 정도 봤어요.
이거 그냥 편집해주세요.
다음 게임 혹시 예고 게임 한번 할까요? 예고 게임? 뭐 하고 싶은 게임 있어요?
웬만한 게임이다? 다 할 수 있어. 도가 텄습니다.
제기차기 한번 할까요?
여기 될까? 어디로 갈까?
Young and rich 35살.
뭐라 써야 돼?
미래지.
이래.
미래만 적어주면 나머지는 저희가 정할게요.
자.
참고로 다음 게임은 제기차기입니다.
아니,
제작진 2명이랑 그쪽 2명 합작할게요.
자, 그러면 저희가 제가 좀 골라도 됩니까?
제작진, 아니,
그쪽에서 게임을 골랐으니까 저희.
네. 그러면 저희 오늘 한번 또 구독자분들께 마지막으로 또 그 리코더 좀 내려놔주세요.
예. 화가 많이 났어. 하도 못 이기니까.
네, 오늘 이제 과거로 돌아가서 이제 고등학생을 또 이렇게 해봤는데, 네, 또 추억 소환도 되면서 제일 사람이 재밌을 때가 옛날 얘기할 때잖아요.
웬일이에요, 정말. 맞아요.
네, 그런 좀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언젠가 한번 또 더 어린 초등학생 때로 돌아가서 라떼 얘기 좀 많이 풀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치, 초등학생 때도. 아, 그렇습니다.
네. 앞으로 또 다양한 편들에서 여러분들 뵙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인싸 오빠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우리 뭐 바뀌었는데?
괜찮아요?
바뀌었잖아, 우리.
사바사.
아, 알림 설정은 사바사.
아,
구독과 알림 설정은 사바사.
좋아요, 사바사! 안녕!
안녕.